안녕하세요. 오늘 아주 재미있는 이벤트가 있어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전달해 드리려고 방송을 만들었습니다. 무슨 얘기냐면 뒤에 지금 배경에 보이는 것처럼요, 대한민국 대표 유튜브 초청 임영웅 저작권 토크 및 퀴즈쇼 가 오늘 여덟 시에 열립니다. 제가 유튜버로서 거기에 참여를 하게 돼서 너무 기분 좋고요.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오늘 임영웅 퀴즈쇼에 오셔라, 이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이것은 에, 그 어딥니까? 저기 세계 지식재산 플랫폼을 지향하는 윕뉴스하고 오늘 오구티비하고 같이 이제 라이브로 방송이 진행되는데요. 여기에 우리 구독자님들이 직접 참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냥 보시고 마는 게 아닙니다. 쳐다보고 마는 게 아니라 내가 직접 참여해서 선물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선물이 뭐냐? 스타벅스 기분 좋은 디저트 세트도 드리고, 부드러운 디저트 세트도 드리고, 달콤한 디저트 세트도 드립니다. 또 마지막에는 매일유업의 바리스타 룰스 나오는 거 아시죠? 우리 영웅님이 마시던 에스프레소 라떼도 다섯 분을 추첨해서 드린다고 합니다. 푸짐합니다. 선물도. 참여하시고 싶은 분은 지금 보이는 것처럼 여기 때 구글, <coughs> 구글 플레이나 앱스토어 가서 땡기지를 치세요. 땡기지. 잡아 땡기다. 땡기지. 땡기지를 치신 다음에 가입을 하시고, 그 다음에 가입을 하신 다음에 신규 가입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지식 도전 윕뉴스, 도전 윕뉴스 방이 있습니다. 그 캠프로 들어오시면은, 예, 지식재산 도전 윕뉴스 캠프를 검색한 다음에 들어오시면은 되겠습니다. 그러면은 직접 게임에 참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예, 이렇게 됩니다. 구글 플레이나 앱스토어에 가서 땡기지를 검색하시고, 그 다음에 신규로 가입을 하신 다음에, 그 다음에 지식재산 도전 윕뉴스 캠프에 들어오신 다음에 게임을 하시면 됩니다. 우리 구독자님들은 다 아는 내용입니다. 톡 까놓고 얘기하면 다 아는 내용이야. 그 대신 빨리 치느냐, 요게 문제입니다. 빨리 치느냐. 그래서 만약에 들어오시기 어려우신 분을 위해서 제가 바로가기를 저희 지금 유튜브 설명하는 데다가 갖다 놓겠습니다. 그러면 그거만 누르시면 슉 들어올 수 있게 자, 준비를 해놨고요. 오늘 만약에 아, 그, 거기 난 직접 참여는 못하고 구경만 할래 그러시는 분들은 에, 도전 윕뉴스, 예, 윕뉴스라는 유튜브 채널이 있습니다. 윕뉴스 티비에 들어오셔도 되고 저희 오구티비에 들어오셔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. 예, 요거는 소위 말하면은 이 상품은 못 가져가요. 죄송하지만은. 근데 상품 받으시려면은 땡기지로 들어가셔갖고 참여를 하시면 되고, 요거는 전체적으로 어떻게 지금 진행되는가 궁금하신 분들은 들어오시면 됩니다. 질문이 뭐냐, 오늘 질문이 총 아홉 개가 있네요. 아홉 개인데 객관식이 두 문제. 아, 객관식이, 아, 객관, 다 객관식이구나. 예, 객관 셋. 다 객관식입니다. 그리고 주관식이 두 개입니다. 객관식이 일곱 개고 주관식이 두 개인데, 에, 제가 질문을 미리 다 알려드리면 또 우리 구독자님들이 이렇게 답 써놨다가 빨리 들어오니까는 다는 못 알려드리고 제가 두 개만 알려드리겠습니다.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꿀팁입니다. 이거는 에, 딜레마 퀴즈인데요. 임영웅님이 부른 경연, 경연곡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노래가 뭡니까? 이거 좀 애매하죠. 자기가 좋아하는 노래를 찍는, 찍는 겁니다. 일 번 바램, 이 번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, 삼 번 보랏빛 엽서, 사 번 배신자. 어느 겁니까? 누르세요. 한번 누르면 됩니다. 많이 누른 것이 일 등 되는 겁니다. 그 중에서 한 사람이 뽑혀서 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요, 요 정도는 뭐 다 아시죠? 각자 하는 거고, 나머지 또 하나 요거 주, 중요한 재미있는 질문입니다. 여러분, 임영웅 님이 미스터트롯 진 하신 다음에 상 받은 노래 있죠? 가사가 뭐죠? 이제 나만 믿어요. 네, 이제 나만 믿어요. 이 이제 나만 믿어요를 스트리밍 가서 우리가 또 노래를 다운받아 듣지 않습니까? 그러면 우리가 돈을 내잖아요. 스트림 한 번 다운받을 때 돈이 얼마인지 아세요? 칠 원이 들어갑니다. 대략 칠 원. 칠 원이 들어가는데 이 중에서 저작권료는 어떻게 나눠지느냐 이겁니다. 뭐 말이 저작권료지 뭐 똑같은 얘기하면 돈을 어떻게 나누느냐는 거죠. 돈을. 그 돈을 냈으니까는. 여러분들이 낸 칠 원을 어떻게 나누느냐 이렇게 나눕니다. 에, 이 업체, 스트리밍 업체가 사십 퍼센트를 가져가네요. 요게 그러니까 멜론이나 이런 데가 한 사십 퍼센트 가져가고 나머지 육십 퍼센트가 있는데 육십 퍼센트 중에서 음반 제작사가 가져가고 작사가가 가져가고 작곡가도 가져가고 편곡자도 가져갑니다. 그 다음에 노래를 부른 가수도 가져갑니다. 얼마 가져갈까요? 몇 퍼센트? 요게 질문입니다.
어렵죠? 오늘 요런 거 다 알 수가 있습니다. 요런 정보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제가 너무 얘기를 많이 하면 또 뭐 스포일이 된다 그래서 내가 혼납니다. 저쪽에. 그래서 그렇게 할 수는 없고 여기까지. 자, 오구티비냐? 예, 일로 오면 되죠. 대한민국 대표 유튜버 초청. 아우, 제가 대표는 아닌데 아무튼 <laughs> 저를 제가 그 이벤트에 참여해서 임영웅 퀴즈쇼를 오늘 한다는 거. 네. 여러분한테 알려드리고 이따가 오후 여덟 시 참여해서 재미있는 시간 지내시길 바라면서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수고했습니다.